잘한다. 아니, 여기 들어오면 어째요? 아저씨. 천천히, 천천히 빠꾸 하세요. 여기로 들어오면 안 돼. 천천히 나가요. 천천히. 자, 우측 잘 보고. 핸들, 글로 가면 안 돼! 안 돼, 안 돼! 핸들 그쪽으로 감으면 안 돼요. 왼쪽으로 살살살 감으면서 천천히, 천천히. 풀고, 풀고, 살짝. 그래. 빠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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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 풀고, 풀고. 글로 말고. 예. 천천히 가, 천천히.